이십 분까지. 아, 바람이 심하게 분다.
그니까요.
오, 좋다. 좋은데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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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신인이 뺏어줘야지.
일단 들고 들어가네.
어, 좋다. 오. 아, 카메라맨이 정신 차려야 되겠다.
<laughs> 저도 자꾸 처음에 그래요. <laughs> 처음에 자꾸 구경해.
아, 정신 차려야 돼. 어, 난 항상 구경해.
제가 찍은 거 한 이 분 동안 안 움직여.
아, 그래도 이 분은 너무했고. 한 삼십 초? 오, 목사 좋아. 역시 친구들이 많으니까 목사님이 강해져.
어?
어, 코너킥, 코너킥, 코너킥. 태야, 너도 강하게 해. 네 친구들 봐주지 말고 그냥 아, 밟아버려.
대혁이 형이 몸싸움을 안 하는 이유는 죽을까봐 그래요.
맨날 맞아. 맨날 맞아.
아, 까비.
아, 아,
아, 아, 아, 아, 이거 빡세겠다.
아, 쟤네들 또 왔구나. 도훈이 친구들.
어우, 정말 좋은데? 나이스. 아, 까비.
태야가 너도 쟤네들 알지 않냐?
누구요?
저기 있는 애들. 문 밖에 있는 애들.
아, 그건 잘 몰라요.
아, 그래?
일고 애들 아니어가지고.
아, 그래? 쟤 강무인가?
아, 강문 알아요.
그러니까 강무가 그때 저번에 같이 왔던 세 명이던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도훈이 그런 것 같아요.
오, 오, 날라간다.
아, 네.
쟤, 쟤가 민규가 데리고 왔던가.
패스
아, 오! 아, 애성이 지인이고 민규 지인이 두 명.
나이스.
어, 영 점이 안 맞아. 야, 일단 발을 잘라서 영 점 맞춘 다음에 해.
잘랐어요?
어, 잘라야지. 크라크 조정을 해야지.
아, 엄마가 다 뺐으네.
좋아. 오, 좋다. 아! 민규 때문에 카메라 못 찍었다. 민규가 너무 못해서. 오.
가볍게
야, 신행이 잘하는 것 같아. 신행이 요즘에 축구한다고 하더라.
형 축구한대요?
아, 도훈이가 날라다니네.
제가 제재할게요.
한, 항상, 오.
괜찮아요?
어, 여기 무- 오늘은 물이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하나땅은 위험해요.
스피드, 나 같은 스피드 형은 위험해.
맞아. 오늘 진짜
스피드 안 하고 오늘은
저도 저도 위험해요. 못 뛰어.
세게 안 뛰어야지 그냥. 성훈이도 스피드인데.
맞아. 뛰다 보면 넘어져.
그래! 성훈아 잘한다!
그래 거기서 어떻게 막아 도다. 너 네가 야구 뛰어야지.
그래! 어떻게 줘?
너 영상 봐라. 아, 좋다. 멋있다.
야, 방금 건 잘 찍었어. 공이랑 내 손이랑 항상 같이 간다는 생각으로. 내 눈이랑은 같이 안 가도 상관없으니까.
아. 우.
누구 단 거 같은데?
동원이 형만 두 번 답어요. 머리 어깨.
오! 바로!
에이!
에!
아.
잘했다! 잘했어.
와.
도훈아, 너의 실력은 거기까지야. 오! 오! 압박 좋다.
그니까요.
오늘 겁나 빡세겠다. 어, 손정희 역시. 에, 에. 신행이 폼이 많이 올라왔어. 오, 역시 친구들끼리는 거칠어.
아이고.
우리는 대혁이만 친구가 있으니까 대혁이한테만 거치고 우리한테는 거칠지 안 하겠지.
열다개. 아파야겠다. 와이 길다.
어, 예성이 잘 잡아서, 어, 아우! 까비, 까비, 까비.
방향 전환이 안 돼.
미끄러우니까. 어, 무리하지 말아야지.
쭉 반대 쭉 반대 쭉
어, 좋다. 어, 반대!
반대 쭉.
반대! 반대! 아, 손정이 좋다. 수비 좋아. 아, 골이 안 나. 역시 첫 판은 골이 안 나. 우리 겁나 힘들겠는데? 저기는 몸 풀리고 우리는 몸이 안 풀리잖아. 두, 첫 판에. 얘네 두째 판이라 몸 풀리고.
그러니까 몸이 풀려서 뛰어가면. 아이.
승주를 만나든 도훈이 팀을 만나든 쟤네들 몸이 다 풀려 있어. 우리는 안 풀려 있고. 오, 좋다. 아, 좋다. 잘한다.
어, 친구들끼리 다들 잘하시네.
어, 좋다. 아, 성훈이가 못하지.
오, 아, 승주였구나.
때린다. 나이스.
아, 까비 까비. 잘 찼어. 민규 잘했어. 성훈이만 못했어. 어, 위험하다. 성훈아, 이건 받을 수 없는 거다. 오, 민규 힘들다. 신흥이도 지금 벌써 힘든데? 죽어 없는데? 숨이 거칠어. 그래, 몸 풀어야지. 오, 좋다. 오, 잘 받았는데. 아, 누구야? 현민이 잘했다.
삼 분. 어.
어우, 너무 낮죠.
나이스.
오!
이런 느낌?
스피드, 오, 좋다. 오, 아, 패스 좋았는데.
오이. 까비.
아, fake. Body feinting이 좋아. 아, 그걸, 와,
나이스. 잘해.
좋다. 어우, 그냥 때리지.
아, 까비.
방금 거는 못 찍었다. 없다. 사이드가 이쪽이 없어. 올라가죠. 오, 오. 왜 다 뒤에 머무르고 있어?
아, 까비.
아, 춥겠는데, 오늘. 어, 봐요. 오.
나이스 비.
갈 데가 없어.
어, 수비 좋아. 어, 좋다. 아, 어, 뒤에, 뒤에. 살렸어. 오, 좋다. 아, 나가면 끝.
바꿔!
끝.